장요셉 목사님 하면 농부, 선비 이 두 가지 이미지가 저한테 들어와요. 농부, 농부는 부지런하죠. 성실하죠. 씨를 뿌리죠. 그리고 열매를 맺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늘 소원하는 장 목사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예, 목사님은 정말 부지런히 씨를 뿌리셔서 많은 사역자들을 길러내셨고 또 선교사님들을 해외 선교 부장으로서 많이 서포트하신 참 농부와 같은 그런 목사님이십니다. 또 하나는 목사님은 선비와 같은 분이에요. 선비는 역시 공부하는 사람이죠. 그리고 선비는 교양인입니다. 예, 장 목사님은 우리 교단 목사님 가운데 가장 젠틀한 목사님 중에 한 분이세요. 예의가 바르고 정말 선비와 같이 이렇게 딱 잡혀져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. 그래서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많은 열매를 저는 맺으시라고 확신합니다. 우리 장 목사님의 앞날에 큰 하나님의 영광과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장요셉 목사님을 생각하면 모범생이라는 단어가 생각납니다. 신학대학원 때 다닐 때부터 선배님은 언제나 반듯하셨고 또 성실하시고 또 인격이 향기로우셨습니다. 예, 그래서 우리 교단의 모든 목사님들도 참으로 존경하고 좋아합니다. 아, 또, 어, 목사님이, 어, 미주 코칭 강의에서도 성실하게 또 명강의를 해주시고 또 작년 팔월에 집회 왔을 때도, 에, 목사님을 목양서를 지켜본 결과 짜투리 시간도 낭비하지 않으시고 영혼들을 챙기시고 사역하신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선한 목자시구나 그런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. 우리 장 목사님과 사모님 지난, 어, 사십오 년 동안 브라질, 하와이, 한국 그리고 미국에서 수고 많으셨습니다. 어, 특별히 빛과 소금의 교회에서, 어, 원로 목사님으로 추대받으심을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 창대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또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